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덕우전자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덕우전자 저희가 말씀드렸던 타점이 있었죠. 그때 이렇게 내려오고 있을 때, 이때 장대모 내려오고 있을 때 이 타점 아니면 이 타점이다. 이 타점이 좀 더 기다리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반등하더라도 괜찮다. 그래서 일 차, 이 차 목표가를 나눠놨었는데 일 차 목표가는 만 천백 원이었어요. 그렇죠? 만 천백 원까지 갔었는데 오늘 딱 찍고 내려왔습니다. 익절하신 분들은 반드시 예약 매도를 걸어 놓으셔서 익절을 하시면 좋은 성과 있다. 항상 예약 매수, 예약 매도는 항상 습관처럼 잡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어, 대략 한 칠 퍼센트 정도, 칠 퍼센트가량 이렇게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조금 더, 어, 버티셔도 될 것 같다. 좋은 흐름이 예상된다. 지금 흐름상 예전에도 말씀드렸을 때 제가 이 중간에 위쪽에 있는 데가 매물대가 없어요. 매물대가 없다는 뜻은 뭐냐면 올리기에 부담이 없다. 가격을 올리기에 부담이 없다. 그러니까 이런 모양처럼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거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구간이 매물대가 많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약간 흘러갔다가 매물대를 어느 정도 체크를 하고 위로 올라가는 모양이 두 번 반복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좋은 흐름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물론 위쪽에 돌파해야 될 라인이 있어요. 이제 매물대하고 육십일 선, 백이십 선이 딱 겹쳐 있는 라인인데 여기를 뚫을 때 좀 고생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뚫고 난 다음에는 이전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하면서 천천히 올라가서 만 이천사백육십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만약에 만 이천사백육십 원의 위쪽에서 올린 다음에 지지를 받는 움직임이 있다라고 하면은 위쪽으로 훨씬 더 돌파될 가능성이 있고 이전 매물대에서 어떤 매물대에 눌림을 받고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농후하게 존재를 한다. 근데 아직까지는 사실 이게 추세가 완벽하게 위쪽으로 더 올라갈지는 몰라요. 왜냐하면 위쪽에서 쌍봉 맞고 한 번 더 고점을 터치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내려왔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흐름을 역전을 시키려고 하면은 추가적인 재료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이 차 목표가까지는 도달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일 차 십오 퍼센트 챙겨 놓으시고 이 차 이십팔 퍼센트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 같다. 그리고 이 차, 이 차 정도 되면은 물량을 어느 정도 정리 한번 해보시고, 어, 다시 한번 좀 소량의 물량 가지고, 어, 위로 돌파되는, 어, 그런 흐름 지켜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다시 한번 눌림 타점이 온다. 그럼 눌림 타점에서 다시 한번 재매수 들어갈 수 있는 타점 다시 한번 영상 중간 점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우전자 좋은 예상과 좋은 흐름, 좋은 분석이었고 앞으로에 대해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시각을 바라보고 있다. 현재 기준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대 체크하시고 좋은 대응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